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HTML special chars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est 3.php를 만들었고요. 미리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자, 예시 문자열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스크립트를 한번 이곳에다가 적어볼게요. 자, 저장했고요. 출력해보면 넌 해킹 당했어 라고 이렇게 알림창이 뜨죠. 근데 이것이 만약에 게시판의 어떤 본문 내용이라든지 어딘가에 악의적인 목적으로 이러한 스크립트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해킹을 시도할 수 있겠죠. 그런데 사이트 입장에서 개발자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는 코딩을 하지 않았다면, 한마디로 보안 코딩이나 secure 코딩을 하지 않았다면 내 사이트를 해킹해도 돼 라고 그냥 알려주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그렇기 때문에 HTML special chars는요, 바로 이러한 공격을 무력화시켜 줍니다. 어떻게 무력화시켜 줄까요? 주석 처리했고요. 자, 저장했고요. 새로 고침을 하면 스크립트가 실행되질 않아요. 죄다 문자로 찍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 개념인데요. 조금 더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W3 Schools로 가서요. HTML special chars 함수를 검색했어요. 자, 다양한 예제가 나오고요. 그냥 번역을 할게요. 이런 내용도 나오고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법은요. 파라미터가 string, 바로 이 첫 번째 파라미터죠. 요구되어진대요. 뭐 다양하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 옵션이에요. 옵션, 여기도 옵션, 자, 여기도 옵션이죠. 자, 그리고 밑에 예시에서는요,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이 예제를 한번 구경해 볼게요. 자, 여기에 이제 이러한 형태로 넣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옆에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요. 유일하게 단지 변환시켜 줄 것이다. Double quotes는요. 쌍따옴표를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쌍따옴표만 변환시키는 것을 바랄 때는 이러한 옵션을 넣으면 되는 것이고, 이 옵션을 넣을 때는 convert, 변환, 더블 또는 single quote에 대해서 한마디로 쌍따옴표와 홀따옴표를 변환한다. 둘 다 변환을 원할 때는 이 옵션을 사용해라.
자, 이건 아마도 no quotes라고 하는 거 보니까 자, 어떠한 quote도 변환되지 않는다 라고 합니다. 자, 너무 쉬운 개념이죠. 그리고 직접 시도를 통해서 한번 직접 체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또 설명드려야 될 부분은 entity로 변환, 이 부분을 더 설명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부분이에요. 구글에서 entity code라고 검색했습니다. 그리고 이 글을 클릭했어요. 자, 보시면 왼쪽 꺽쇠가 이러한 문자 형태로 나와요. 오른쪽 꺽쇠는 이러한 문자로 나와요. 실제로 HTML에서 이렇게 코딩을 하면요, 이런 꺽쇠 형태로 브라우저에 출력이 됩니다. 자, 근데 이것이 공격자나 해커에 의해서 악의적인 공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 필터링을 통해서 HTML special chars 함수를 통해서 미리 무력화를 시켜 놓으면 사이트가 더욱더 안전하게 운영될 겁니다. 자, HTML special chars는 사실 여기에서 마무리 지어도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설명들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strip slashes는 오히려 backslash를 빼는 역할을 해요. add slashes를 활용해서 우리가 MySQL에다가 저장을 시켜줘야 되는데 거꾸로 빼버렸어요. 이걸 왜 뺐을까요? 자, 테스트 2로 가볼게요. 자, 이곳인데요. 만약에 이걸 빼지 않고요, 추가를 한 다음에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세 번째 단계에서 자, 저장했고요. 자, 이렇게 출력을 해버리면 거꾸로 backslash가 붙어서 죄다 문자열이 돼버려요. HTML special chars는 모든 특수기호를 entity화 시켜버리는데 오히려 add가 거꾸로 우리가 보안 코딩하는 데 있어서 반대적인 개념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PHP 언어 개발자들은 바로 이러한 순서를 만들어낸 겁니다. Trim, strip slashes, HTML special chars. 이제 좀 이해가 더욱 되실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배운 대로, 학습한 대로, 책에 적혀 있는 대로, 어떠한 인강에서 강사가 알려주는 대로 코딩만 한다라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trim을 왜 사용했고, 그 두 번째 줄에서 이것을 왜 사용했고, 세 번째 줄에서 이것을 왜 사용했는지 이제 여러분들은 더욱더 이해가 가셨을 것 같아요. 초반부에 코딩을 학습하시는 분들 중에 이 차이점을 알고 시작하는 거와 모르고 시작하는 건 추후에 천지 차이를 만들 겁니다. 자, 이제 CRUD 편에서 HTML special chars 같은 함수들을 통해서 왜 게시판에서 이러한 escape에 관련된 부분이나 필터링에 관련된 부분들의 보안 코딩을 하는지 더욱더 체험하시게 될 겁니다. 몸에 배실수록 좋은 부분이에요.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